안녕하세요, 미정씨입니다. 반가워요. 오늘은 저탄고지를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다이어터 분들과 영양제 그리고 식재료에 관심 있으신 분들을 위한 아이허브 하울! Thank you! Obrigado, 감사합니다. Gracias, danke, merci. 뜯어볼게요. 오랜만에 아이허브에서 구매를 해봤네요. 한동안 쿠팡 직구를 애용을 하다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요즘에 제가 챙겨 먹는 것들입니다. 많다 많다. 자, 하나씩 뭘 샀는지 구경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은 이 근육 운동 하시는 분들 꼭 섭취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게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되고 이 운동 후에 쌓인 젖산을 풀어주는데 아주 효과적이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다음날 화장실을 잘 갑니다. 변비 있으신 분들, 장 안 좋으신 분들, 유산균 잘 챙겨 먹는 것도 중요한데요. 마그네슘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크릴 오일이에요. 크릴 오일. 오메가3 좋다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시기 때문에 더 이상의 설명은 생략합니다. 이 크릴 오일이 오메가3를 생선 오일보다 48배나 더 효과적으로 우리 몸에 흡수를 시켜준다고 하기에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제품! 오랜만에 솔가에서 나온 제품 두 개를 구매해봤어요. 비타민 D, 비타민 B12. 비타민 D는요, 또 햇볕 충분히 쐬면은 다 괜찮다라고들 하시지만 제가 여러분 엄청 싸돌아다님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건강검진 해봤는데 비타민 D가 부족하다고 나왔어요. 그래서 구매를 해보았는데 이 특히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우리 몸에서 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 있잖아요. 코티솔이 많이 나오면 식욕 폭발하시는 거 알고 계시나요? 비타민 D가 코티솔을 막아주는데 아주 효과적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비타민 B12, 비타민 B12는 에너지 드링크에 많이 들어있는 성분이거든요. 활력을 높여주고 그다음에 스트레스를 역시나 줄여주는 제품인데 에너지 드링크에는 설탕 범벅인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순수하게 B12 제품으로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apple cider vinegar인데요. 요거는 제가 원래 먹던 비니그리스 제품, 그리고 얘가 이번에 처음 구매를 해본 브래그 제품입니다. Apple cider vinegar는 식초 대용으로 음식하실 때 사용하셔도 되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공복에 물 한 잔에 한두 스푼 타서 먹는 편이에요. 애사비가 좋은 이 apple cider vinegar, 초모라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인데요. pH 농도를 잘 맞춰준다고 합니다.
위험 환자인 제가 임상실험한 결과예요. 근데 제가 이 저탄고지 카페에서 봤더니 드니그리스보다 브레가 약간 꼬랑내가 난다? 라는 걸 얘기를 봤는데 제가 한번 어떤지 맛을 봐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 정도면 되게 깔끔한 것 같은데요? 근데 왜 발꼬랑내라고 얘기하는지는 알겠어. 드니그리스보다는 확실히 약간의 쿰쿰함이 있습니다. 괜찮아요. With 마더, 요게 초모 성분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이 제품으로 구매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버터인데요. 할리우드 스타들이 아침에 한 스푼씩 먹는다는 바로 그 기버터. 요거는 일반 무가염 버터를 가열해서 수분을 날리고 좋은 지방만 남겨버린 앤데, 우리나라 분들 이 우유나 유제품에 유당불내증 있으신 분들 많잖아요. 기버터에는 그런 유당불내증을 유발하는 성분이 다 빠져 있어서 섭취하시기 굉장히 편할 것 같고요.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좋은 지방을 얻는데 아주 효과적인 애입니다. 오, 일반 버터보다 훨씬 진하고 느끼느끼한 향이 올라오는데요? 입안 가득 정말 풍미가 가득 퍼지는 편이네요. 내일부터 얘로 방탄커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식재료, 이번에 구입해본 몽크 프루트 sweetener인데요. 설탕 대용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Non GMO, non calorie, zero sugar, 당류가 아닌데 몸에 흡수되지 않고 배출이 되는 성분이고요. 설탕 안 좋은 거, 설탕 우리 몸에 왜 이렇게 무익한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설탕을 대체할 아이, 몽크프루트는 나한과라는 말로 번역이 되더라고요. 얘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구빵순이는 집에서 빵이 너무너무 먹고 싶을 때 밀가루 대신 얘네로 베이킹을 해보려고 아몬드 가루와 코코넛 가루도 역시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제가 한때 집에서 베이킹할 때 요 밥스 레드밀 제품 정말 많이 구매했었거든요. 백밀가루, 통밀가루. 먹고 싶다 빵. 요렇게 여기까지 이번에 구매를 해봤고요. 아이허브에 도대체 어떤 제품으로 장바구니를 채워야 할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도움되셨길 바랄게요. 오늘도 건강하고 아름다운 하루 보내세요. 야! 맛있는데?